블루베리는 작고 귀여운 모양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 과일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그 맛만큼이나 뛰어난 것은 바로 블루베리가 우리 건강에 가져다주는 놀라운 이점들입니다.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 많은 사람들이 건강한 간식으로 즐겨 찾는 블루베리. 오늘은 블루베리가 우리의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열한 가지 이점을 소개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성분 함유. 블루베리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 및 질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심장을 보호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섭취는 심장병 위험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뇌 기능 향상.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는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발생하는 뇌노화 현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염 작용. 블루베리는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염증은 만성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이를 줄이는 것은 전반적인 건강 유지에 매우 중요합니다. 소화 개선. 식이섬유가 풍부한 블루베리는 소화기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장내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체중 관리에 도움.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한 블루베리는 포만감을 높여주어 다이어트 중인 사람들에게도 좋은 간식입니다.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 보호. 블루베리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황반변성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씨가 풍부한 블루베리는 면역 체계를 강화해 감기와 같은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혈당 조절. 블루베리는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지 않으며 특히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블루베리 섭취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뼈 건강에 도움. 블루베리에는 칼슘, 철, 마그네슘 등 뼈 건강에 중요한 미네랄들이 포함되어 있어 뼈 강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항암 효과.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이 특정 유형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항암 작용을 촉진하는 다양한 영양소들이 풍부합니다. 작지만 강력한 블루베리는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규칙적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함으로써 건강을 개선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음번 장바구니에 블루베리를 꼭 추가해보세요.